불가리아 국제학교 및 학비 안내. 불가리아는 최근 동유럽 유학 수요 증가와 함께 소규모 전개 국제학교들이 수도 소피아 소피아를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IB, 캠브리지, 미국식 등 다양한 커리큘럼이 제공되며 비용 효율적인 유럽권 진학을 고려하는 가정에게 실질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 Anglo-American School of Sofia AAS Sofia. 커리큘럼 IB, PYP, MYP, DP. 위치 소피아. 학비 고등부 약 이천사천 USD. 특징: 불가리아 내 가장 대표적인 IB 국제학교입니다. 다국적 학생 비율이 높고 미국, 영국, 이유권 대학 진학률이 안정적입니다. 실험과학, 문학, 사회 과목 수업에서 높은 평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Saint George International School and Preschool. 커리큘럼 Cambridge IGCSE A-Level. 위치 소피아. 학비 고등부 약 천팔천 USD. 특징: 캠브리지 커리큘럼에 기반한 수업으로 수학, 경제자연과학 계열 진학률이 높습니다. 유럽 대학뿐 아니라 홍콩, 싱가포르 등 아시아권 진학 사례도 있습니다. 삼. American College of Sofia ACS. 커리큘럼 미국식 AP, 일부 IB 선택. 위치 소피아. 학비 고등부 약 이천 이천 USD. 특징: 불가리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국제고등학교입니다. SAT, AP 과목을 운영하고 있으며 IB diploma 과정도 일부 운영됩니다. 미국 및 캐나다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사. British School of Sofia B S S. 커리큘럼 British Curriculum IGCSE A-Level. 위치 소피아. 학비 고등부 약 천구 USD. 특징: 영국식 커리큘럼에 기반한 전통 있는 국제학교입니다. 캠브리지 시험센터로 공식 등록되어 있으며 포트폴리오 리서치 중심의 수업을 통해 영국권 대학 진학의 강점을 보입니다. 불가리아 국제학교는 대부분 입학 시 영어 작문 인터뷰 성적표 제출이 필요하며 입학 이후에는 영어 몰입 수업과 학술적 과제 적응력이 중요합니다. 캠벨 아카데미는 불가리아를 포함한 동유럽 국제학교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IB, A-Level, IGCSE, AP 전 과목 일대일 수업을 제공하고 있으며 입학 시험 대비, 자기소개서 작성, 인터뷰 준비 등 전 과정을 개별 맞춤으로 지원합니다. 입학 이후에도 GPA 유지, 과제 관리, 대학 진학 설계까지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